안녕하세요. 바이키 동대문점 서퍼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은 전에 십이월 한 달 동안 한정 할인 소식을 알려드렸잖아요. 그래서 피텐 에이치부터 소개를 해드렸는데 품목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한꺼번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좀 많고요. 일단 첫 번째를 보여드리는 거는 다혼 마리너 피나인 에이치디, 그리고 다혼 마리너 디팔, 보드워크 디팔, 보드워크 피나인 에이치디, 그리고 보드워크 에이치디, 다운스피드 에이치디, 총 이렇게 인기 품목들 위주로 할인 이벤트가 한 달 동안, 십이월 한 달 동안 진행 중입니다. 가격의 경우에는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길어서 댓글에 저희 블로그에 이렇게 명시를 해놓았습니다. 네, 블로그 링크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딱 금액을 아실 거니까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다혼 인기 품목들 십이월 한 달 동안 한정 할인으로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기타 문의사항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